강당 좌석 곳곳에 솟은 수액걸이, 그리고 느린 속도로 꿈을 꾸는 듯한 선율. 낯선 풍경과 천상의 소리가 어우러진 화순 전남대병원 강당. 피아니스트 원재연의 손끝에서 지금까지 없던 따뜻한 세계가 빚어집니다.
환자분들이나 의사 선생님들께 힘을 드리고자 하는 첫 곡으로 녹턴을 가져왔는데요. 녹턴의 뜻이 뭐냐면 밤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각자의 믿는 신이 다 다르겠지만 필요한 누군가에게 그 기도가 닿길 바라는 마음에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연주를 휴대폰으로 찍어도 보고 꿈에 취한 듯 조용히 귀를 기울여 가슴에 담아보기도 합니다.
아무리 큰 연주홀이나 정말 화려한 콘서트홀에서 연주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아프시거나 아프신 분들을 도와주시는 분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제가 더 감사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쇼팽이 어떻고 슈만이 어떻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연주하는 동안 제 마음이 환자분들과 의사분들께 닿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연주회는 미래에셋증권 최현만 회장이 5천만 원 상당의 그랜드 피아노를 기부하며 이루어졌습니다. 암치료 분야 세계 최고의 병원으로 꼽히는 화순 전남대병원의 환자들과 의료진들이 더 힘을 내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음악을 마음껏 즐기시고 여러분들 가슴속에 또 머리에 정말 좋은 기억으로 추억을 남기셨으면 더 이상 바랄 나위가 없겠습니다.
사람을 치유하는 의술과 영혼을 치유하는 예술의 만남. 모처럼 열린 이번 연주회가 겨울에 도착한 따뜻한 선물이길 바라봅니다. CNUH 크리에이터 이현동입니다.